세 번째 인물은 바로 가왕 조용필입니다. 자, 가왕 가수 조용필 씨가 오는 9월에 단독 콘서트를 연다고 합니다. 우선 조용필 씨의 노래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들어보시죠.
다음 곡이 이제 어떤 곡들이 나올지는 좀 모르겠습니다만 아마 앨범으로서는 이것이 마지막일 것 같고, 그래도 저는 계속 하고 싶습니다. 사실. 그래서 정 안 되겠다 싶으면 그때 그만두겠습니다. 그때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9월달 콘서트는 서울 그 고척돔 야구장 아시죠? 돔 야구장 거기서 진행이 되는데 전석 무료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와, 파격적입니다. 다 공짜로 들어와서 볼 수 있는데 그만큼 공짜다 보니까 사람들이 또 얼마나 많이 몰리겠습니까? 어떡합니까 이거? 표 구하기 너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너무 어려울 겁니다. <laughs> 일단 이제 값을 매길 수 없는 표가 됐다는 의미죠.
네.
이게 명절에 방송이 되는데 그를 앞두고서는 정말 국민들에게 기쁨과 힐링을 주기 위해서 나선 거죠. 아까 영상에 보셨지만은 조용필 씨는 지난해 10월 이제 앨범 단위 신곡 발표는 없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은퇴 선언은 아니지만 그럼 더 이상 이 조용필의 모습을 보기 어려워진 거 아니야 하면서 희소성이 높아졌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티켓을 구하는 게 정말 제대로 된 명절 선물이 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지만 이 표를 구해야 되는 자녀들 입장에서는 <laughs> 부담이 이만저만이 아닐 겁니다.
아, 못 구하면 뭐 불효자가 되고 그런 건가요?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죠. <laughs>
<laughs> 야, 그리고 이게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이제 한 방송사를 통해서 방송이 된다고 합니다. 이 TV로 콘서트를 보는 것도 이것도 굉장히 오랜만이죠, 양진 변호사님?
그렇죠. 조용필 씨이기 때문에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혹시나 티켓팅에 실패를 하시더라도 너무 아쉬워하시지 <laughs> 마시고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 콘서트에서도 2시간의 러닝 타임 동안 다른 게스트 없이 본인이 다 모든 곡을 소화를 했거든요.
네.
그것만 보더라도 충분히 사실은 저런 음악적인 역량이라든지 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충분히 되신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네.
29곡을 저렇게 연창한다라는 게 요즘 젊은 가수들도 굉장히 힘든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세가 있으신데 앨범은 더 이상 발표하지 않겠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런 콘서트를 기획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조용필 씨니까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야, 체력이 굉장한가 봐요. 29곡을 게스트 없이 혼자 무대를 채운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사실상 용필 형 나이가 <laughs> 제가 나도 모르게 용필 형이 이러는데 사실상 우리 나이로 76이에요.
<laughs> 형님, 네.
그러니까 윤석열 나이로는 75인데 그러니까 참 10대 중반이 저렇게 단독 무대 2시간 반 때릴 수 있다는 것은 그거는 뭐 대단한 체력이죠.
아, 예. 오늘 뭐 편하게.
제가 좀 좋은 에피소드 하나 이야기하면 제가 이제 80년대 초에 이제 중동 건설 현장에 그때 갈 일이 있었는데 <laughs> 일을 좀 하러 가는데 그때 이제 조용필 그 카세트 테이프를 그때는 테이프밖에 없었어요.
<laughs> 네. 예. 아, 예. CD 플레이어 이전에, 네.
예, 예. LP 아니면 이제 이 카세트 테이프인데 그때 이제 돌아와요 부산항하고 뭐 그때 뭐 한 500년 이런 이제 조용필 히트곡을 담은 그 카세트를 내 나름대로는 그걸 5개나 가져갔어요.
네.
근데 나중에는 그게 뭐 더운 나라고 하니까 늘어져 가지고 그냥 그래도 그걸 제가 뭐 그건 2년 가까이 들었어요.
아, 테이프가 늘어질 때까지.
1년 넘게 들었어요. 1년 넘게.
진정한 팬이셨군요.
아, 그래.
그래서 용필이 형라고 하셨고, 뭐 2시간 동안 때린다는 표현하셨는데, 2시간 동안 게스트 없이,
아, 뭐 또 소주 한잔 하시면 아주 인간적인 모습이고, 아, 그래서 참 괜찮은 분이에요.
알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으시고.
아니, 뭐, 저도 개인적으로 좀.
<laughs> 알겠습니다. 2시간 동안 쉼 없이, 게스트 없이 공연을 펼친다라는 표현을 또 우리 김성태 대표께서 편하게 말씀하시는 과정에서 때린다. 누굴 때린다는 건 아닙니다. <laughs> 자.